쪽파를 심어주려고 하는데요. 방법은 다양합니다. 이렇게 이제 지금 저 보시면 이렇게 골을 팠습니다. 골을 파고 여름에 심는 거는 좀 더울 때 심는 거는 더워서 분할도 잘 안 되고 가늘게 올라오기 때문에 조금 촘촘하게 심어 주셔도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흙을 덮어줘도 되기도 하고요. 쪽파는 심는 시기에 따라서 여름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좁게 좁게 심어도 되고요. 저는 이렇게 해서 그냥 심을 곳만 이렇게 이제 이렇게 파준 다음에 자, 뿌리 쪽이 아래로 향하게 이런 식으로 세 뿌리 정도 요 정도 심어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흙을 안 덮고 심습니다. 쪽파를 심어놓고 한 번도 덮어주진 않았는데 쪽파 농사는 잘 되고 있고요. 쪽파 같은 경우에는 심어놓고 40일이면 수확이 가능한데요. 추석 무렵에 먹을 거는 지금쯤 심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김장 때 사용하려고 하는 거는 9월 10일경에 심어주는 것이 제가 볼 때는 가장 적당한 것 같더라고요.